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 대표 강사 김수경입니다. 오늘 우리 비즈니스 일본어 1이죠. 그죠? 예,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14강, 15강에서 5강이랑 그 다음에 16강까지 가겠네요. 총 3강에 걸쳐서 우리 회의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뭐 어떻게 공부할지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会議はてな 되겠습니다. 회의 물음표 되겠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회의라고 하는 거 일본어 이렇게 말하죠. 会議, 会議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말해보고 싶어요. 회의 세 번 한번 말해보시면 会議,会議,会議 되겠습니다. 자, 회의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선은 첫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회의를 알리는 게 되겠죠. 자, 알리다라고 하는 거 知らせる라고 합니다. 이것도 같이 한번 세 번 말해볼까요? 知らせる,知らせる,知らせる 되겠습니다. 자, 회의를 알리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会議のあれこれ입니다. 회의의 이것저것에서 그러면 이거 한국어로 우선 어떻게 먼저 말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조금 더 평소보다 정중하게 말을 해야겠죠. 자, 우선 이렇게 인사 먼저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한 다음에 자, 뭘 하는지를 또 우선은 말을 하네요. 신제품 기획회의. 회의 일정이 정해져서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거 할 거예요 라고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번 회의에서는 뭘 할지 얘기하네요. 발매 상품의 디자인에 또 관한 의견 교환이 시행됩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뭡니까? 자, 언제 하는지가 중요하죠. 일시는 내일 오후 2시부터 약 2시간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 시간까지 이렇게 말해주고요. 그 다음에 뭐 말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어디서 하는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장소는 제3회의실입니다. 이렇게 말해준 다음에요. 마지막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출석해달라고 부탁하고 끝나면 되겠습니다. 꼭 출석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일본식으로는 이런 식으로 말할 거예요. 한국어로는 어색하지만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자, 알아둬야 될 게 이렇게 많이 있네요. 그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공식형 존경어예요. 간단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한자어 앞에 고 붙여서 높일 겁니다. 자, 오늘은 요 단어인데요. 여러분, 출석이라고 하는 거 出席, 出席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두 번 말해볼까요? 出席, 出席 되겠습니다. 자, 요거 출석 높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좋습니다. 앞에다가 ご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석을 높인다라고 하면 한국어로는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출석이라고 합시다. ご出席, ご出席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한번 세 번 말해볼까요? ご出席, ご出席, ご出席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席席입니다. 자, 그 다음 갑시다. 예, 이제 공식형 겸영어를 볼 건데요. 첫 번째 거 먼저 봅시다. 우리 많이 했던 거예요. 동사를 ます형으로 바꾸고 그 앞에 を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평소에는 우리 する 붙였었는데요. する보다 조금 더 나 정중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いたす를 한번 붙입니다. 자, 뜻은 뭐뭐 하다 혹은 뭐뭐 해드리다가 되겠는데요. 자, 요거 아까 우리 했었던 단어로 바꿔볼 거예요. 알리다 뭐였습니까? 知らせる 였었죠. 그죠? 자, 그럼 요거를 알려드리다 라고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동사니까 아까 뭐 붙인다고요? 그죠? を 붙이고 お知らせ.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お知らせいたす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요거 같이 한번 말해보고 싶어요. 자, 알려드리다 뭐라고 한다고요? お知らせいたす,お知らせいたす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이따가 사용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공식형 겸영어 두 번째예요. 여러분 우리 특정형 겸영어 중에서 いる라고 해서 있다라고 하는 거에 겸영어 뭐였어요? おる였습니다. 자, 그거를 앞에 동사를 태형으로 만들어서 뭐뭐 하고 있다 라고 해서 정중하게 말할 거예요. 보통 때 우리가 말하는 ている랑 똑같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걸로 사용해서 한번 저렇게 바꿔보고 싶어요. 자, 예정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予定する,予定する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두 번 말해볼까요? 予定する,予定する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그럼 바꾸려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정하고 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予定しておる,予定しておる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도 한번 두 번 말해볼까요? 予定しておる,予定しておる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따가 사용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경어적인 표현을 볼 건데 조금 많네요. 그죠? 자, 우선 첫 번째입니다. 우리 어느 정도 있다라고 말을 할 때 보통 일본어로 어떤 거 사용하세요? くらい 혹은 뭐 ほど 이런 거 쓰실 거잖아요. 그거를 조금 정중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한자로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사전 강의에서 했었죠. 자, 정도라고 그대로 한자로 돼 있어요. 程度, 程度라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좀 같이 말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 한번 말해볼까요? 程度, 程度, 程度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우리 내일이라고 할 때 우리 明日の 하테나 할 때 보통 뭐라고 해요? 이렇게 明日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정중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한자는 쓰게 되면 똑같은데 이렇게 할 거예요. 明日, 明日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뉴스를 보시다가 우리 뭐 일기예보 같은 거나 아니면 뉴스 보시면 이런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말해봅시다. 내일 세 번 한번 말해보시면 明日, 明日, 明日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예요. 우리 요거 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자, 단정을 피하고 표현을 부드럽게 만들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명사 다음에 のほど를 붙이시면 되는 거였네요. 그죠? 뭐 붙이면 된다고요? 명사예요? のほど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 이따가 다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포인트 다 짚어봤으니까 여러분 바꾸실 수 있겠죠? 그죠? 한번 같이 바꿔볼까요? 자, 우선은 인사부터 갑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에 인사할 거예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皆様, 그렇죠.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하면 되겠습니다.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라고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신제품, 기획회의, 일정 이렇게 할 거예요. 신제품 뭐예요? 新製品이었죠. 자, 그 다음에 기획은 企画고요. 그 다음에 회의 뭐예요? 会議. 그 다음에 일정은 뭘까요? 日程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바꾸면 돼요? 좋습니다. 예, 또 밑에까지 가버렸네요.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 그 다음에 결정됐기 때문에 라고 하시려면 決まりましたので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네요. 그죠? 알려드립니다. 우리 바꿔봤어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お知らせいたしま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거 바꿔본 거 여러분 한번 말해보고 싶어요. 자, 인사는 쉽네요. 한 번만 말해볼까요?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 말해보시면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갑시다. 좀 잘라서 갈게요. 기니까요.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 여기까지 해볼까요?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 한 번 더 해볼까요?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 한 번 더 해볼까요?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 기니까 좀 두 번 이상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마지막 알려드리겠습니다. お知らせいたします 해보시면 お知らせいたします, お知らせいたします, お知らせいたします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한번 말해볼까요? 인사 빼고 이어서 합니다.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お知らせいたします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お知らせいたします. 한 번 더 합시다. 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お知らせいたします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잘하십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바꿔봅시다. 이번 회의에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단합니다.
今回の会議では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발매 뭐예요? 発売 상품 商品. 자, 그 다음에 디자인은 어떻게 말해요? デザイン이죠. 그죠? 그럼 문장 어떻게 만들면 됩니까? 그렇죠. 간단합니다. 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 까지 하신 다음에 의견 교환할 거예요. 의견 비슷하죠? 意見 교환은 交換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하다라는 게 있어요. 行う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거를 사역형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이고, 수동형이네요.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좋습니다. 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 라고 됩니다. 자, 요 부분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요대로 그대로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자, 요거 만들어 본 거 한번 말해보고 싶어요. 자, 끊어서 좀 가봅시다. 今回の会議では、今回の会議では、今回の会議では 좋습니다. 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 마지막 갑니다. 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입니다. 자, 그러면 연결해서 한번 가봅니다. 집중해 주세요. 今回の会議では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 갑니다. 今回の会議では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 한 번 더 해볼까요? 今回の会議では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 한 번 더 할까요? 今回の会議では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언제 하는지 말하는 거였습니다. 일시는 뭐라고 할까요? 日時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日時は 하신 다음에 내일 오후 2시부터입니다. 우리 내일 아까 어떻게 말했어요? 좋습니다. 明日 되겠죠? 그럼 뒷문장 어떻게 말하면 돼요? 좋습니다. 明日の午後2時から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약 2시간 정도를 어떻게 말하면 돼요? 좋습니다. 約2時間程度. 자, 그 다음에 예정하고 있습니다. 아까 했었죠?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予定しておりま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바꿔본 거 우리 한번 또 말해볼까요? 어렵습니다. 한번 천천히 말해봅시다. 자, 日時は 해볼까요? 日時は,日時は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明日の午後2時から, 明日の午後2時から明日の午後2時から 좋아요. 約2時間程度約2時間程度約2時間程度予定しております。予定しております。予定しております 하시면 되겠네요. 이어서 갑니다. 日時は明日の午後2時から約2時間程度を予定しております。 갑니다. 日時は明日の午後2時から約2時間程度を予定しております。日時は明日の午後2時から約2時間程度を予定しております。 한 번 더 합시다. 日時は明日の午後2時から約2時間程度を予定しております. 좋습니다. 자, 시간 말했습니다. 자, 다음 장소였습니다. 장소는 뭐예요? 場所 되겠죠. 그죠? 간단합니다. 場所は第3, 그 다음에 회의 뭐예요? 会議였죠. 실은 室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場所は第3会議室です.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거 같이 한번 두 번만 말해볼까요? 場所は第3会議室です. 말해봅시다. 場所は第3会議室です。場所は第3会議室です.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겁니다. 꼭 출석 부탁드립니다. 요거 한 번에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꼭 뭐뭐 부탁할 때 뭐라고 해요? ぜひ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출석 높여서 어떻게 말했어요? ご出席. 그 다음에 조금 뭉뚱그려서 말하려면 부드럽게 のほど. 자, 그 다음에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중하게 말하려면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말해볼까요? ぜひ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가봅시다. ぜひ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한 번 더 합시다. ぜひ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한 번 더 합니다. ぜひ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방금 만들어서 말해본 거 쭉 한번 더 말해보고 싶어요. 자, 갑니다. 쭉 갑니다. 집중해주세요. 시작해볼까요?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新製品の企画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お知らせいたします。 넘어갑니다. 갑니다. 今回の会議では発売商品のデザインについての意見交換が行われます。 넘어갑니다. 갑니다. 日時は明日の午後2時から約2時間程度を予定しております。 좋습니다. 그 다음에 場所は第3会議室です。 오케이. 마지막 되겠습니다. ぜひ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잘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쭉 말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표현을 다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会議の本当はね 회의의 진실은 해서 우리 조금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자, 우리 회의 준비할 때 보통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방금 말한 것처럼 첫 번째, 참가자한테 회의에 대해서 안내를 해야겠죠. 꼭 들어가는 사항이 아까 뭐였어요? 그렇죠. 뭐에 대해서 하는지 주제, 그 다음에 언제 하는지 날짜, 어디서 하는지 장소, 그 다음에 시간이네요. 그죠? 몇 시에 하는지 시간까지 꼭 넣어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입니다. 또 발표자 말고 참가하는 사람들은 회의 내용을 알고 난 다음에 의견을 생각해 놓고 가셔서 의견을 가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미리미리 생각해 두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회의가 만약에 아까 몇 시에 시작한다고 했어요? 2시였나요? 만약에 2시에 시작한다고 치면 몇 시에 가야 됩니까? 1시 45분에 들어가서 기다리고 계셔야 됩니다. 15분 전에 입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1秒 퀴즈, 1초 퀴즈에서 방금 배운 거 한번 문제 풀어볼까요? 다음 우리말을 일본어로 말해보세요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알려드립니다. 아까 했어요. 어떻게 말해요? 知らせるお知らせいたします라는 거 있습니다. お知らせいたします. 두 번 말해봅시다. お知らせいたします. お知らせいたします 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맨 마지막에 있었던 긴 문장이 있었어요. 출석 잘 부탁드리는 거 어떻게 됐어요? ぜひ 그 다음에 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였습니다. 자, ぜひ 빼고 한번 해볼까요? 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두 번 말해봅시다. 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퀴즈까지 풀어봤습니다. 마지막입니다. 1秒 마카, 1초 마커 해서 마지막 진짜 복습하고 끝냅시다. 자, 우리 회의 준비할 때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주제를 말하신 다음에 회의 일정이 결정되어서 알려드립니다. 방금 했던 거 들어가 있네요. 会議の日程が決まりましたのでお知らせいたします라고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날짜, 시간, 장소 말한 다음에 부탁하는 거였죠. 자, を予定しております。場所は어디 어디です 되겠고요. 그 다음에 ぜひご出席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까지 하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회의 준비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은 明日のハテナ, 내일의 물음표 되겠는데요. 자, 회의 준비를 했으니까 우리 이제 15강에서는 본격적으로 본 회의에 들어가야겠죠. 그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계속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자, 오늘 말씀 많이 하셨으니까 좀 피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셔서 장합니다. 좋습니다. 다음 강에서도 계속 공부합시다. 자, さよなら.